오늘도 수없이 많은 분들이 돈 1,000만원, 월 1,000만원, 직장을 때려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취업 대신 창업을 선택한 분들 돈 벌고 싶어 할 겁니다. 그 부분에서 최근에 가장 온라인 창업 아이템으로 획기적인 방법을 제시한 부분이 위탁 판매입니다. 시스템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돈 하나도 투자를 하지 않고 무자본, 소자본도 아닙니다. 무자본 창업을 했는데 수익 기대치는 엄청나게 높다 이겁니다. 1,000만원, 1억, 10억, 뭐 이제 유튜브라는 생태계는 굉장히 큰 규모의 숫자를 좋아하고 포괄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1억 버는 것보다는 10억 번다고 얘기를 해야 좋아하고 50억 벌어야 한다고 좋아하고 100억 벌어야 한다고 좋아하니까 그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이 이제 부풀려진다 이겁니다. 위탁 판매를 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이런 허황된 자신감이 내 안에 이미 다 들어와 있다 이겁니다. 위탁 판매를 딱 하는 순간 나는 1억, 10억 이 돈이 벌써 머릿속에 딱 그림 그려지고, 10억을 벌으면 바닷가에다 펜션 하나 짓고서나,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뭐 물건 키핑 해놓고, 그냥 나는 제주도에서도 살고, 괌도 한번 놀러가고 이런 부분을 하겠다 이건데, 많은 분들이 실패를 합니다. 물론 시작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냥 유튜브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하고서나 부러워하다가 끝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들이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돈 없이 시작한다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뭐 상품도 올리고 뭐 이제 이런 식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단 하나의 이유, 그거 정답이 이미 나와 있는 겁니다. 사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 정든팜에서 물건 사입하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정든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제가 사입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 사입하면 무조건 죽는다. 재고에 쳐 죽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얘기하는 의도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실패하는 이유는 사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입하라는 거 아니에요. 또 얘기합니다. 사입하라는 거 아니. 제 소개가 늦었나요? 제가 온라인으로 이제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에게 물건을 공급해주는 공급사입니다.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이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 이런 데다 물건을 팔고, 주문이 들어오면 저희한테 이제 주문을 하시면은 저희가 도매가로 소비자한테 직접 배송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 물건을 구입하지 않고 온라인상으로 그냥 올려놓는 부분이니까 기껏 많이 투자를 해봐야 대량 등록 시스템 프로그램 월 비용 그 정도 이용을 할 겁니다. 물건을 1,000만원어치 2,000만원어치 사는 거하고는 이게 느낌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이 인간의 본능은 아주 익숙해져 있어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고. 유튜브 이렇게 내 걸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하다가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넷플릭스로 가고 아는 형님으로 가고 이제 그냥 재미로 또 빠지게 되는 거죠. 원래 스타일대로. 그러다 보면 한두 시간 그냥 가고 내가 빼낼 수 있는 하루의 시간은 2시간이라고 했을 때 역시 위탁 판매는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자리를 뜬다 이겁니다. 많이. 투자를 해야 돼요. 뭘 투자를, 그러니까 물건 사입은 옛날처럼 안 하더라도 다른 부분은 투자를 해야 합니다. 광고도 물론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막 여러분 막 지금 맨 초창기에 저희 제품 막 광고하라는 거 아니에요. 본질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유튜브 하세요. 유튜브. 진짜 이건 필수 불가결한 거예요. 제가 엊그저께 저 토요일날 이거 실시간 방송 해놓은 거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실시간 방송 브루 했어요. 브루 영상. 그냥 유튜브 하라고 하니까 안 해요. 많이. 왜? 내 얼굴 못 보여주겠대요. 내 목소리가 아니 나 그렇게 나오는지 몰랐대요. 그러니까 못하죠. 근데 그걸 해주는 AI가 있고 영상이 이미 있습니다. 그 활용해서 이거 뭐 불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브루라는 프로그램은 AI가 옛날에는 이랬잖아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서울의 날씨는 얼마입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여자도 그렇고. 지금은 AI가 막 한 200명 정도 막 무료로 제공돼요. 그래가지고 원하는 스타일대로 막 이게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 여성이면 여성, 남성이면 남성, 차분하다, 뭐 세련됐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좀 이렇게 비슷해요. 그 유튜브도 지금 그 AI로 하는 사람들 많아요. 월 1,000만 원씩 번대요. <laughs> 나도 그 부분은 한번 관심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채널 하나 지금 한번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채널은 그냥 막 만드는 거죠. 자, AI 제 글을 아니더라도 돼요. 옛날에 블로그 한 사람들 있죠. 제가 왜 블로그하고 유튜브를 하라고 하냐면, 블로그는 이건 내 글이에요. 내 성향이죠. 내가 나중에 말 안 해도 돼요. AI가 다 해줘. 내가 10년 전에 했던 그 블로그 글을 갖다가 그대로 따다가 AI로 변형시키면 AI가 글을 쫙 읽어준다 이겁니다. 텍스트로 쓴 것이기 때문에 AI는 정확하게 읽어요. 제가 이렇게 막 떠드는 것을 그 브루라는 프로그램에다 넘겨서 이렇게 하면은 글이 막 이상한 게 나와요. <laughs> 나눌맨 하면 나, 널맨 뭐 이렇게 나와요. 근데 텍스트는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무료 영상이 거기다 이제 그거에 맞는 거 딱딱 집어넣죠. 전쟁 얘기를 하면 전쟁 영상을 갖다 집어넣고, 건강식품 얘기를 하면 건강식품 무료 이미지 딱 거기서 넣을 수 있고, 그럼 뚝딱뚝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거의 좋은 점은 뭐냐? 내 얼굴 안 나와도 돼요. 내 목소리가 안 나와도 돼요. 그러면 뉴스만 가지고서 움직여도 이건 조회수 만들려면 뭐, 아유, 구독자 만들려면, 저야 지금 나눌맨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지만은 정든팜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위탁 판매를 잘 하라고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조회수가 지금은 중요한 세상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은 위탁 판매를 하는데, 위탁 판매 건강식품을 하면 건강식품 유튜브가 돼야죠. 거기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저도 엊그저께 배경천 또 하나 새로 사서 계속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너무 감당 안 되는 부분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지 마시고, 위탁 판매의 핵심은 돈 투자를 하지 내가 투자한 금액이 없으니까 언제든지 그만둬도 된다는 생각이에요. 내가 만약에 위탁 판매를 처음에 할 때 계약금으로 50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 할 사람은 뭐 1000분의 1로 줄어들겠죠. 근데 1000분의 1로 줄어들면 그 사람은 50만 원만 투자를 했다면은 아마 그렇게 쉽게 위탁 판매 시장을 떠나지는 않을 거예요. 제 말이 틀립니까? 50만 원 본전은 찾아. 우리는 무조건 본전 찾기 위해서 일을 해요. 주식 투자 실패 본 사람은 본전만 찾으면 그만둔다고 그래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그렇잖아요. 본전 심리. 자, 로또를 사더라도 10,000원어치 샀으면 10,000원만 되면 아유 굉장히 좋아합니다. 본전 찾은 건데. 물론 막 1억 막 10억을 당첨되기를 원했지만은 이게 딱 이게 맞춰보는 순간에는 본전만 했으면 좋겠다는 이 심리가 이제 가득 찬 거죠. 이제 여러분은 뭐에 투자를 할 것인가? 시간 투자라는 개념이 막연해요. 그냥 다 취미활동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스스로를 계속해서 정당화시키거든요. 오늘 핵심은, 이 영상의 핵심은 그겁니다. 정말 필요한 부분에 투자를 해라. 투자를 해요. 유튜브 그리고 하세요. 유튜브 정든팜 검색하셔가지고 이 지난 토요일날 그냥 막 강의를 막 짜임새 있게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준에 그냥 맞춰서 그냥 편안하게 이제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그거 한번 쳐다보시고, 시간 뭐 별로 아깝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이게 정든팜 제품을 팔기를 싫다, 다른 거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유튜브 뉴스 하는 것만 그냥 해도, 저는 그 방법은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하여간에 투자를 해라. 예. 그리고 항시 그만둘 때는 내가 투자를 했다고 생각을 하세요. 가상으로 투자를 했다고. 그래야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사업은 쭉 이렇게 가다가 이게 터지는 거예요. 유튜브 뭐 100만 구독자, 뭐 10만 구독자 가진 사람들이 맨 처음부터 막 빵 터졌겠습니까? 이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구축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블로그, 유튜브, 쇼핑몰 이게 다 연관돼서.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쇼핑몰 기능 지금 활성화 되잖아요. 그 부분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또 나눌맨 채널은 지금 쇼핑몰 만들 수가 있어요. 한번 거기까지는 들어가 봤는데 아직 제가 다 완전히 진행은 안 해봐가지고 그건 아직 잘 모르겠고, 요 정든팜 채널이 1000명 되면은 한번 그것도 한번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좀 더 다양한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니까 함께 성장 한번 해봅시다. 예, 좀 비슷한 것도 있고 결이 이제 비슷한 것도 있고 이런데, 한번 저만 파고 한번 재생 목록에 제 영상 한꺼번에 몰아보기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토요일날 일요일날 같은 때는 그냥 드라마 몰아보기처럼 한번 쭉 보세요. 그러면 거기서 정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막 완전히 다 떠 먹여 드리지는 못하잖아요. 제가 얘기한 부분에서 뭔가 캐치되는 부분을 실행하면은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공급사적인 측면에서 한번 바라보면서 얘기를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토요일 날은 가끔 이제 오후 1시나 2시 정도에 실시간 이제 생방송을 합니다. 그걸 뭐 계속 한다고 약속을 정해놓으면 안 되니까, 가끔 한번 그때는 실시간 방송을 하는가 안 하는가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뭐 그렇게 해보겠습니다.